안녕하세요. 이탈리아 리까리까의 리까리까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이탈리아 알파벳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텐데요. 이탈리아 알파벳은요, 21자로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A, 즉 아부터 Z까지 21자가 있고요. 외래어를 표기하기 위해서 이제 또 우리가 영어로 쓰는 알파벳 있잖아요. 그것도 있는데 그것은 이탈리아 알파벳은 아니지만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이탈리아에서는 이 외래어로 쓰이는 이 알파벳을 어떻게 읽는지 그것까지 해서 오늘 친구들이 읽어주는, 이탈리아 친구들이 읽어주는 알파벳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 이탈리아 알파벳은요, 뒤에 그 글자 뒤에 어떤 글자가 오느냐에 따라서 발음이 약간씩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그냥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탈리아 알파벳을 읽을 때 어떻게 읽는지 그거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것은요, Y 있잖아요. Y를 입실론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이그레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두 가지로 읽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이 이거를 한꺼번에 읽어주느라고 입실론, 오, 이그레카 이렇게 읽었거든요. 여기서 오는 뭐냐 하면 또는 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한 명은 이 X하고 Y를 이렇게 바꿔서 읽었는데요. 그거는 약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제가 한번 읽고요. 그리고 친구들 음성으로 들어볼게요. 우선 이탈리아 알파벳이에요. A, B, C, D, E, F, G, H, I, L, M, N, O, P, Q, R, S, T, U, V, Z. 자, 여기까지가 이탈리아 21자 알파벳이고요. 이제 외래어를 표기하기 위해서 여기 J, K, W, Y, X 이렇게 있죠. 요거를 어떻게 읽냐 하면요. J는요. J라고 그냥 읽는 사람들도 꽤 있지만 원래 이탈리아어는요, 일룽가예요. 일룽가. 왜냐하면 E, I 있잖아요. E를 길게 늘렸다. 그래서 일룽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K는 까빠.
W는 doppia V. 여기서 doppia는 뭐냐면 더블이라는 뜻인데요. W가, 영어도 지금 W잖아요. 이 더블, 즉, V가 두 개가 겹쳤다. 그래서 doppia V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Y는 입실론 또는 이그레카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X는 X라고 읽어요. 이탈리아 사람들이요. 자, 그럼 이제 이탈리아 원어민 음성으로 이탈리아 알파벳과 외래어 표기하기 위해서 쓰는 알파벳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L'alfabeto. A, B, C, D, E, F, G, H, I, L, M, N, O, P, Q, R, S, T, U, V, Z, I lunga, K, W, Y O Y, X.
A, B, C, D, E, F, G, H, I, L, M, N, O, P, Q, R, S, T, U, V, Z, I lunga, K, W, X, Y.
A, B, C, D, E, F, G, H, I, L, M, N, O, P, Q, R, S, T, U, V, Z, I lunga, K, W, Y O Y, X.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제가 야외에서 녹음을 해서 조금 외부 잡음이 조금 들어갔는데 양해해 주세요. 자, 이렇게 이탈리아 알파벳 우리 이탈리아 친구들 음성으로 같이 들어봤어요. 이탈리아 발음이 쉬운 듯 하면서도 굉장히 어려운데요. 여러분 연습 많이 하시고요. <laughs> 오늘은 이렇게 이탈리아 알파벳 배워봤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음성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차오차오.
L'alfabeto. A, B, C, D, E, F, G, H, I, L, M, N, O, P, Q, R, S, T, U, V, Z, I lunga, K, W, Y O Y, X.
A, B, C, D, E, F, G, H, I, L, M, N, O, P, Q, R, S, T, U, V, Z, I lunga, K, W, Y O Y, X.
A, B, C, D, E, F, G, H, I, L, M, N, O, P, Q, R, S, T, U, V, Z, I lunga, K, W, X, Y.